은하의 조율. 나중에
함께 들어가시. 그림의 경지. 인사는 이걸로 될 때지. 어디? 저항해봐. 화려함을 보여줄게. 세계는 내 손 안에. 이것이 예술의 완성.
계약의 종결. 새롭게 탄생하리.
함께 들어. 그림의 경지. 인사는 이걸로 될 때지. 이렇게 팡! 파티를 시작할까? 승리는 내 거야. 응? 새로운 파도의 도래. 깔끔하게 조용. 나한텐 다 보여.
처리할게요. 굴복하지 않아. 입력.
함께 들어가시죠. 인사는 이걸로 될 때지. 작별이네. 한참 멀었네. 세계는 내 손 안에. 몬텔리의 이름으로.
나만의 약속. 굴복하지 않아.
함께 그림의 의미. 인사는 이걸로 될 때지. 승리는 내 거야. 자극이야. 새로운 파도의 도래.
계약의 종결.
먹무려. 어디?
새롭게 탄생하리.
저항해봐. 함께 새로운 영감. 인사는 이걸로 될 때지. 영광의 축배를.
응? 이것이 예술의 완성. 나한텐
마음의 시작.
다 보여.
괜찮아요. 굴복하지 않아.
함께 들어가시죠. 힘들어. 내 거야. 이렇게. 펑! 내 매력에 빠질 거야. 그림의 의미. 먹물이야. 야. 야. 특별히 인사는 이걸로 될 승리는 내 거야. 몬텔리의 이름으로. 어디?
계약의 종결.
저항해봐.
은하의 조율.
인사는 이걸로 될 테지. 힘들어. 새로운 영감. 색다른 인사는 이걸로 될 테지. 영광의 축배를. 응? 이것이 예술의 완성.
마음의 시작. 하, 하, 굴복하지 않아. 입력.
함께 들어가시죠. 그림의 경지. 화려함을 보여줄게. 인사는 이걸로 승리는 내 거야. 응? 새로운 파도의 도래. 빠르게.
제가 새롭게 탄생하리.
함께 새로운 영감. 인사는 이걸로 될 테지. 파티를 시작할까? 승리는 내 거야. 응? 이것이 예술의 완성. 내 거야.
나만의 약속.
덤벼.
하, 하, 자.
날 알아보겠어?
굴복하지 않아.
함께 들어. 그림의 경지. 색 인사는 이걸로 될까지. 화려함을 보여줄게. 영광의 축배를. 새로운 파도의 도래.
계약의 종결. 은하의 조율. 입력.
함께 들어가시죠. 야! 날 따라와 줄래? 승리는 내 거야. 응? 이것이 예술의 완성. 조용. 나한텐 다 보여. 함께 들어가시죠. 응? 야! 한참 멀었네. 아직이야.
은하의 조율. 입력.
함께 들어가시죠. 인사는 이걸로 될까지. 승리는 내 거야. 날 따라. 응? 몬텔리의 이름으로 빠르게.
계약의 종결.
날 따라와 줄래? 어디? 저항해봐. 파티를 시작할까?
신체 손상. 자, 굴복하지 않아. 입력.
함께 그림의 의미. 이렇게.